그러면 안에서 명찰 체크할 때 잘못됐다고 얘기하시면 됩니다.
네.
국기에 대하여 경례.
생명살림 운동은 이제 잘 하자는데 우리가 지금 어디 있고 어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얘기하자는 겁니다. 우리는 지금 어디 있으며 어디로 가야 하는가. 그래서 우리 새마을운동 이제 아는 걸 바로 실천하는 사람들까지 준비에 대해서 이 준비한 사람이 있겠어요.
국민자주행동의 새마을 정신으로 새마을 운동을 열심히 합시다가 우리 돕기도 하고 많이 했습니다.
산이 좋아서 이제 백두대간을 뛰다가 이제 어, 계산을 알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귀농 지금 사 년 차 하고 있고요.
한 삼십 년 하고 정년퇴직하고 어, 시어머니 한 사십 년 댕겨 모시다 백두 살에 돌아가시고.
아이고.
아마도 어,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바로 앞에서 우리 신랑들 말 잘하십니까?
제가 분회장을 맡음으로써 우리 동네가 많이 바뀐 게 많아요. 이장님과 저희가 이렇게 손잡고 행복마을 만들기를 이 단계까지 성공해 삼천만 원을 받았고요.
야, 대한민국처럼 살기 좋은 나라가 없다. 아니, 이렇게 섬세하게 이 둘레길 트레킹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안전이랑 풀백이랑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국가가 어디 있나. 실은 우리 새마을 지도자가 봉사활동을 한 건데 말이죠.
아, 많이 불편하시고 어, 그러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마 예, 따뜻한 바람도 나오고 이십이
그걸 알아보는 게 재밌는데 오늘 그런, 그런 얘기하는 시간 아니니까 <laughs> 나중에, 네, 나중에 좀 말씀드리기로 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그런 일을 했어요. 어땠을까? 힘들었을까요? 안 힘들었을까요?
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
자, 여기는 여기를 보셔야 돼요. 여기
저는 학교 다닐 때 키가 너무 커가지고 완전히 자신감이 별로 없었어요. 제, 제가 나이가 얼마나 보인가요?
사실 저도 거기 원주민은 아닙니다. 저도 대전에서 살다가 제 어머니께서가 수월 분이신데.
네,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네. 입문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부디 한번 마이크 손 없는 거.
처음 뵙겠습니다. 레크레이션 강사 김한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생명사업 휴경지 마을 안길에 도라지 조성 사업을 할 겁니다. 어, 새마을협의회 부녀회에서 주관이고요.
행사 결과 통보, 물의 소중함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많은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지도자 관계기관의 지속적 홍보.
연생 여러분, 새마을운동은 행동이요 실천입니다. 교육받으시는 동안 많은 것을 느끼고 또 결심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집에 돌아가셔서 꼭 실천하겠다는 다짐의 박수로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